금빛티비입니다. 네, 오늘은요 석고 강의를 해야 돼요. 네, 석고랑 근데 자, 하나, 둘, 셋, 이, 이렇게 들어야 돼요. 아파. 긴장하게 강의를 듣고 싶으면 네, 백빛티비를 만나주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빛티비의 백빛입니다. 자, 석고라는 것은 쉽게 말하자면 손 안 짚고 옆돌기. 손 짚고 옆돌기는 이거죠? 이거를 손 다 떼고 그냥 탁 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보통 이게 다 쉽지 않은데 쉽지가 않아요. 이게 다 죽을, 자, 일단 다칠 각오를 해, 하셔야 되고 그냥 안전한 곳에서 연습하세요. 저는 이미 다 했기 때문에 일단 두 가지의 경우가 있, 두 가지의 석고가 있어요. 첫 번째 그냥 제자리에서, 두 번째 혼자 짚고 석고 이렇게 해서 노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손만 뗀 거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막상 해보면 또 쉬워요. 어떻게 하냐? 일단 첫 번째 거 알려주자면, 자, 하고 이렇게 한쪽으로 굽히고 하나 하고 둘 하고 셋 하고 이렇게 하다가 하다가 좀 타이밍 잡혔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일단 다 처음에 하면 손을 짚어요. 마지막에 자빠질 것 같아서 다 손을 짚는데 저 처음엔 그랬으니까요. 원래는 하나, 둘, 아 똑같구나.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자, 이거를 일단은 하나, 이게 좀 타이밍이 잡혔다 싶으면 손은 여기에 모으고 딱 보세요. 하나, 둘, 셋. 처음에 다 이렇게 다리 굽히게 되는데, 아, 내 다리 너무 잘 못하면 다리가 진짜 아프거든요, 허벅지 쪽이. 그리고 두 번째 알려드릴 것은 선자 역도 한 상태에서요. 한 번 돌고 두 번 돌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요. 이거 원래 빨리 하고 엄청 빨리 이렇게 엄청 빨리 하는 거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잘 안 잡히면 이렇게 머리를 일단 이거는 안전한 곳에서 일단 연습을 하세요. 뭐 에어백이나 뭐 방망이나 좀 안전한 데, 그런 데, 매트나 그런 데서 연습을 하셔야 안 다치고요. 이걸 너무 심하게 어, 좀 자세를 잘못 잡았다 하면 이게, 이게 허벅지 알배기거든요. 저 예전에 그랬었는데 지금은 다 나왔네. 자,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금빛티비님.
네, 맞죠?
네.
석고란 쉽지 않아요. 나는 석고 많이 하지 않아요. 자, 연습을 말씀하시면 이거부터 연습해야 돼요. 이거부터 마스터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 했다 싶으면 석고를 해야 되는데 나는 잘 하실지 모릅니다. 하나, 둘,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아파. 연습할 때는 이거 먼저 마스터 해야 돼요. 여기부터 마스터를 해야 돼요. 알겠죠? 자, 자, 돗대기를 마스터 해야 돼요. 돗대기 마스터가 했다 싶으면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돌아야 돼요. 나는 조금밖에 안 돼요. 네, 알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아예 안 됩니다. 네, 빨리 싶으면 롯데기부터 한 바퀴 하세요. 이제 그만해!
자, 이제 금빛티비님이 엔딩을 해야 되는데 안 하시네요. 빨리 엔딩해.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 주세요. 그럼 안녕.